자, 공개 과제 이 번 한번 모델링 해볼까요? 형상이 엄청 어려워 보여요. 그죠? 형상이 엄청 어려워 보이는데 음, 지울 거 다 지우면 어려운 거 없어요. 자, 여러분들이 꼭 퓨전뿐 아니라 어떤 프로그램을 쓴다 하더라도요, 모델링을 딱 봤을 때 자, 없애는, 없앨 수 있는 거를 최대한 없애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음, 이 같은 경우는 뭔가 많이 복잡해져요. 그죠? 일단은 구멍이란 구멍은 다 없애요. 그죠? 구멍이란 구멍은 다 없앱니다. 그리고 R도 없애요. 어, 이 R도 없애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 R도 없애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자, C도 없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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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최종적으로 남은 건 뭡니까? 이렇게 생긴 니은자 모양만 남은 거예요. 자, 이 연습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자, 스케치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면을 스케치할 거예요. 자, 이걸 스케치할 겁니다. 이 부분을 스케치할 거예요. 자, 스케치면을 와이제트면으로 잡고요. 자, 스케치합니다. 방금 <clears throat> 저희 없앨 거 다 없앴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스케치 끝이에요. 첫 번째 스케치 끝입니다. 그러면 이 높이는 얼마입니까? 아, 이 높이는 십팔 밀리미터더라. 자, 이 지수는 아래 나와 있네요. 삼십팔이라고 나와 있네요. 삼십팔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수는 십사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수가 십사예요. 자, 됐죠? 그죠? 스케치 마무리합니다. 자, 돌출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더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어? 여기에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이 부분을 보면, 이 도면을 보면요, 어, 상하 대칭이에요. 일단 상하 대칭인 거 알겠고, 어디를 경계로 해서, 자, 이 부분을 경계로 해서 두께가 달라요. 그죠? 그러면, 아, 형상은 똑같은데 두께가 다르네. 그러면 내가 요 경계를 찾아서 왼쪽과 오른쪽을 서로 두께를 달리 하고 싶어요. 요 경계가 어딥니까? 여기죠. 여기. 자, 그래서 스케치를 하나 더 추가를 합니다. 어떻게? 자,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 선을 하나 더 그어주세요. 그리고는 이 치수가 얼마냐면 삼십입니다. 그죠?
삼십입니다. 그럼 스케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하. <clears throat> 돌출합니다. 자, 이 부분 양쪽으로 도, 돌출합니다. 얼마? 두께가 여기 나와 있네요. 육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죠? 육. 자, 스케치가 사라졌어요. 자, 스케치 키세요. 그리고 다시 돌출합니다. 이 부분을 양쪽으로 돌출합니다. 얼마입니까? 십육이죠. 십육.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는 스케치 닫으세요. 됐죠? 어렵지 않죠? 자, 이제 조금 바깥 부분을 치수를 넣도록 할게요. 자, 이게 있어야 형상이 조금 잡, 형상 잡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알 사네요. 자, 이 모서리 알 사입니다. 그죠? 알 사입니다. 자, 그리고 요 바깥 부분 알 십사네요. 그죠? 자, 화면 안 돌리셔도 이렇게 찍혀요. 알 십사입니다. 그래, 측면을 보면은 어렵지 않죠. 이걸 스케치해서 그렸다면 구속하는데 시간 많이 걸릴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대각이 있어요. 어? 대각이 있는데 치수가 없네요. 밑에 보셔야죠. 도시는 되어 있는데 치수가 없는 모따기는 씨 오입니다. 아, 그러면 여기와 여기와 여기가 씨 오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요. 가능하죠, 그죠? 자, 이제 이 안에 장공 모양이 있어요. 장공 모양. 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여기 R이 있네요. 그죠? 아, 장공을 그리고 여기 R을 넣어야 되는구나. 그럼 여기 R 값은 라운드는 있는데 R 값이, 도시는 돼 있는데 라운드 값이 없어요. 그럼 알 삼이네 해서 삼을 넣으면 안 되고요. 근데 다행히 삼이 맞아요. 왜? 여기 있는 슬롯의 직경이 육이잖아요. 그죠? 거기에 대한 R이기 때문에 삼이 맞는데요. 만약에 여기가 칠이다, 아, 여기가 칠이다 그러면 이거는 알 삼이 아니라 삼 점 오가 되는 거예요. 자, 왜 그런지 스케치를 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면을 스케치면으로 잡고요. 자, 저 안에 있는 스-, 슬라이드는 이렇게 스케치합니다. 하나, 아이고. 자, 찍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 이렇게 스케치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 R이 이 알이 되는 거예요. 자, 동심 같다. 너와 너는 같더라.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치수 하나씩 넣겠습니다. 자, 바닥에서부터 수평 슬롯의 센터까지가 칠 밀리미터예요.
자, 그리고 이 대각 슬롯의 중심 간 거리가 오 밀리미터네요. 자, 이 선의 델타 Y가 오 밀리미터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음, 여기에서부터 이 센터까지가 칠 밀리미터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부터 이 센터까지가 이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자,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의 슬롯의 폭이 육 밀리미터고요. 어, 하나 빠진 게 있죠, 그죠? 각도가 빠졌네요. 사십오 도. 자, 이 선과 너의 각도는 사십오 도더라. 이렇게 스케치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R이 이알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돌출합니다. 자, 너, 너, 너. 이거 뭐 symmetric 할 필요 없네요. 그죠? 전체를 다 뺍니다. 자, 됐어요. 자, 그리고 여기 구멍이 하나 있네요. 그죠? 자, 구멍은 음, 자, 이렇게 위치 구멍이 하나 있는 것은 구멍 기능을 꼭 안 쓰셔도 돼요. 자, 구멍을 쓰게 하고 싶은데요. 그냥 하나 있는 것은 원을, 원으로 구멍 뚫으셔도 됩니다. 이 치수가 오 밀리미터고요. 자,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육 밀리미터고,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사 밀리미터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는 돌출하면 되겠죠. 전체를 다 돌출하겠습니다. 아이고, 밖으로 튀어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를 다 돌출하겠습니다. 커스로요. 그랬더니 음, 일 번 부품은 다 끝났습니다. 의외로 치수가 많고 형상이 복잡해 보였는데 그리는 거를, 그리는 것을 보시니까 어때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죠? 아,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군더더기를 다 빼고 스케치를 한다 그러면 도면이 아주 쉬워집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아, 여기 그 등번호가 있네요. 공일 번. 자, 숫자 기입해 보겠습니다. 자, 이 면을 스케치면으로 잡고요. 자, 이 안에 들어가면은 텍스트라고 있어요. 자, 이걸 가지고 사각형을 그려주세요. 사각형 그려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 입력을 합니다. 공일이라고 입력을 해요. 음, 그리고는 너무 크네요. 음, 이 정도 됐습니다. 중간, 중심, 그리고는 위치 잡고요. 오케이. 자, 빼내는 방법은, 자, 빼내는 방법은 지금 이거 엠보싱으로 안쪽으로 들어갔죠, 그죠? 엠보싱 기능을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돌출을 이용을 해서, 어이구, 자, 돌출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빼셔도 되고요. 가능하죠? 자, 근데 이제 엠보싱 기능이라고 있어요. 그죠? 엠보스. 자, 이 글자를 이 페이스에 엠보싱 할 겁니다. 양각이 아니라 음각으로 엠보싱 할 겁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이 이렇게 가능하죠? 자, 이렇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자, 이 번 부품을 같이 조립할 거예요. 아, 같이 모델링 할 겁니다. 자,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이 부품에서 요 가운데 있는 요 부분 있죠, 그죠? 요 롤러 부분이 이 가이드를 타고 돌아다닐 거예요. 자, 그런데 우측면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자, 요, 여기 어디, 음, 헤드셋 모양의 단면이 있는데 요 롤러 위치가 밖에 있는 이 큰 원의 위치와 다르죠, 센터가. 그래서 스케치가 조금 귀찮아졌어요. 자, 오리진 평면 킬게요. 평면에 어디를 스케치면으로 잡냐면은 정 가운데 엑스와이면을 잡으세요. 엑스와이면을 스케치면으로 잡고, 자, 어떻게 스케치하냐면요. 자, 일단 여기 있는 롤러가 이 가이드의 센터를 지나가겠죠, 그죠? 원래는 벽에 부딪히고 이렇게 슬라이드가 되겠지만 모델링 할 때는 그렇게 안 하죠, 그죠? 자, 그럼 어디에? 가이드에 원을 그려줘요. 이 작은 원을 그려줍니다. 자, 이 작은 원의 직경이 얼마예요? A네요. 자, A는 자, 이 롤러가 이 가이드 육 밀리미터, 폭 육 밀리미터인 이 슬롯 가이드 사이를 움직이는데 이 롤러는 육에서 일을 뺀 오 밀리미터로 하시면 돼요. 자, 오 밀리미터로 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위치를 잡아줄게요. 동심. 너와 너는 동심이다. 이걸 잡고 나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자, 보세요. 이, 음, 작은 요 원과 큰 원이 중심은 다르지만 Y축으로 나란해요. 그죠? X축으로 나란하다고 해야 되겠군요. 자, 좌우 대칭입니다. 이 상태가요. 자, 이럴, 이럴 때는 선을 하나 그어주세요. 어차피 구속해야 돼요. 어차피 구속해야 되기 때문에 선을 하나 그어주시고, 자, 이 선을 구성선으로 바꿔 놓으세요. 그리고는 이 점에서 원을 하나 그립니다. 이렇게. 그게 밖에 있는 이 큰 원이에요. 이 큰 원의 직경은 알 팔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알 팔이니까 십육 하셔도 되고, 아니면 오른쪽 버튼 눌러서 반지름을 직접 넣을 수 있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는 큰 원의 센터와 작은 원의 센터의 거리, 이 선의 길이죠. 이걸 삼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구성선 하나를 더 넣어 놓으니까 스케치가 쉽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이 위에 툭 튀어나와 있는 사각형은 이렇게 그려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그리고는 어떻게? 자, 이 폭은 육 밀리미터고요. 자, 여기서부터 아래 원의 센터까지가 이십팔입니다. 자, 그런데 좌우 대칭도 안 되고 이 길이는 또 어디에 갖다 붙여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럴 때는 원의 중심이 대칭점이잖아요. 그죠? 중간점, midpoint. 자, 이 선의 중간점을 원의 중심에 갖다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좌우 대칭도 되고 고정도 됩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 더 있어요. 자, 뭐냐? 이 상태로 돌출하면은 이 바깥 모양은 나오겠죠. 그죠? 그런데 이 안쪽 모양은 똑같은 형상으로 안쪽을 잘라낼 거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선도 위에서 했던 거와 똑같아요. 이 아까 이 선을 그려놓고 두께를 달리했죠. 자, 이거 마찬가지야. 요만큼 잘리는 부분을 땅땅땅땅땅 가서 요렇게 선을 그어 놓겠다는 거예요. 어디? 자, 위에서부터 십 밀리미터 내려온 곳에. 그러면 스케치 편집을 한번 해볼게요. 하, 하시다 보면 요령 생길 겁니다. 자, 이 치수가 얼마냐면 이 치수가 십 밀리미터예요. 됐죠, 그죠? 오호, 스케치 마무리. 전체 돌출합니다. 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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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까지 돌출을 할게요. 얼만큼? 양쪽으로 전체를 대-, 돌출합니다. 십육이네요. 십육. 십육. 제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자, 십육. 자, 차집합이 돼버리죠. 저는 이 부품과 일 번 부품과 이 번 부품을 별개로 그리고 싶어요. 그러면 operation을 new body로 해놓으세요. 이렇게. 자, 됐어요. 그죠? 자, 그리고 스케치를 킵니다. 스케치를 킵니다. 요 안쪽만큼 해서 B만큼 잘라내고 싶어요. 자, B는 얼마예요? 자, 요 폭보다 일 밀리미터 크면 되겠죠. 이 폭이 육이네요. 그럼 육보다 일 밀리미터 큰 칠 밀리미터 하시면 돼요. 자, 돌출을 해서 빼내려고 하니 찍기가 힘듭니다. 그럴 때는 body를 숨겨 놓으세요. 그리고 찍고 찍고 여기까지만 찍어서 찍어서 body 키시고 양쪽으로 제가 칠 밀리미터라고 했죠. 그죠? 칠 밀리미터만큼 컷을 하는데 문제가 생깁니다. 이렇게 생겨요. 뭐가 문제입니까? 위에 거 이 번 제대로 됐는데요. 일 번 부분까지 같이 잘렸어요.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안 자르는 방법.
돌출할 때, 자, 다 숨기세요. 그리고 돌출합니다. 너, 너, 너 돌출하죠. 현재 켜져 있는 것만 잘려요. 칠 밀리미터. 칠. 자, 현재 켜져 있는 부분만, body만 잘립니다. 이해되셨죠? 자, 두 번째. 자, 다시 돌출합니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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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뺄게요. 어차피 안 할 거니까. 자, 얘를 차집합합니다. 얼만큼? 칠, 칠 밀리미터만큼 차집합을 하는데요. 두 개 다 켜세요. 다 켰죠? 자, 여기에 Object Cut이라고 있어요. 자, 누르시면은 둘 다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둘 다 잘려요. 자, body one 체크 끄세요. 그럼 body one은 이 operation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확인. 이해되셨죠? 음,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자, 이 모서리들, 어, 도시는 되어 있는데 값이 없네요. 씨 오입니다. 여기, 여기. 자, 씨 오네요. 오 바로 입력하시면 돼요. 씨 오고, 음, 더 이상 없네요. 자, 작업하는데 문제 없으시죠? 자, 이 정도 작업하는데 뭐 문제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자, 됐고요. 됐고, 자, 빠져 있는 거 한번 볼까요? 너무 금방 거려서 혹시라도 누락된 게 있는지 지금 체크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부품 상태잖아요. 자, 이 부품 상태를 조립품을 바꿀 겁니다. 자, body one 구성 요소로 바꾸고요. body two 구성 요소로 바꿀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body one은 고정을 해줄 거예요. 자, 하나 볼게요. 조립품으로 바뀌고 나면 뭐가 차이가 나냐, 뭐가 생깁니다. 제목이 올라가면은 여기 동그라미가 생긴 거 보이죠? 자, component 일에 가면은 또 동그라미 생긴 거 보이고요. component 이에 가면 동그라미 생긴 거 보여요. 자, 뭐냐면은, 자, 이제부터는 <clears throat> 부품으로서, 아, 똑같은 하나의 부품 속에서 편집이 되는 게 아니고요. 서로 다른 부품인 거예요, 지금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제가 이 component 일에서 뭔가를 조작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component 일 앞에, 아, 옆에 뒤에 점을 딱 클릭을 하면, 자, 지금부터 작업하는 것은 이 component 일에 대한 작업이에요. component 일에 대한 작업이에요. 아, 이제 복귀하고 싶어요. 그러면 메뉴에 있는 제목에 있는 점을 딱 찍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마찬가지 component 이 체크하시면 자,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죠? 자, 원래대로 복귀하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작업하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우리는 history를 한번 보면요, 처음부터 multi body를 이용을 해서 만들고 그 다음에 변환을 시켰잖아요. 자, 그런데 돌출을 할 때 보면은 operation에 new body가 있고 new body를 작업을 했어요. 그 다음에 new component가 했어요. 자, 이건 여러분들이 어, new component를 이용해서 처음부터 바로 작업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서로 좀 장단점은 있어요. 장단점은 여러분들이 하시다 보면은 아마 느끼시게 될 건데, new body로 하게 되면은 일단은 전체적인 작업은 쉬워요. 왜? 하나의 부품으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좀 문제는 음, 나중에 부품을 이렇게 하세요. New body로 만든다 그러면 전부 다 new body로 만들고 마지막에 그냥 component로 변환을 시켜버리고요. 자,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아예 처음부터 new body로 작성을 하시, 아, new component로 작성을 하시고 각각 부품 속에서 feature를 만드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세요. 어, 그 부분은 이렇게 간단한 <laughs> 부품에서는 여러분들이 불편, 어느 게 유리하고 어느 게 불편하다를 느낄 수는 없으실 거예요. 그거는 차츰차츰 조금 더 복잡한 부품이나 조립도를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 스스로 아마 new body와 new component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 부분도 어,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스케치를 최대한 간소화시켜서 작업하는, 모델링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